반갑습니다. 지리뉴 사단 여러분들, 지리뉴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FM 이천이십이 브라이튼 첫 시즌 챔스 진출 전술 소개 영상입니다. 경기가 아직 다 끝난 건 아니라서 사 위까지 내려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챔스 진출은 확정을 지었고요. 여러분들께 이 전술 활용 꿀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전술은 오 이 삼, 뭐 오 이 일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파이브백을 활용을 했고 중미의 투메짤라 활용을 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먼저 수비 쪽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앙의 세 선수에게는 전부 공격형 수비 역할을 줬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선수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양쪽에 램프티와 쿠쿠렐라 완성형 윙백 공격 역할로 활용을 했는데 이 선수들을 사실 처음에는 윙백으로 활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어, 제가 써본 체감에서도 윙백에서의 체감이 그렇게 좋지 않았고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해보니까 어, 나는 램프티를 풀백으로 썼는데 그 자리에서 정말 잘하더라. 그래서 저도 풀백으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파이브백을 활용을 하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중간에 우리 코치가 램프티에게 오른쪽 측면 돌파 선호하는 특성을 주면 경기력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어, 제게 조언을 했는데 제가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이게 뭐 경기력에 큰 영향이 있겠냐 그랬는데 개인의 평점은 확실히 올라갑니다만 팀의 경기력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는 지침은 아닙니다. 그래서 램프티를 이 전술에서 활용하실 분들은 오른쪽 측면 돌파 선호하는 특성은 절대적으로 주시면 안 되는 것 같고, 어, 그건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을 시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미드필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두 선수에게 메짤라 공격 역할을 줬습니다. 어, 제가 메짤라 역할은 사실 이십일 대도 그렇고 잘 사용하는 역할은 아닌데, 그래서 약간 택티카님께 좀 조언을 구했습니다. 어떻게 활용해야 좋냐. 그래서 택티카님이 말씀해주신 게 정답은 아니지만 나는 메짤라가 확실히 사이드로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이 보이는 게 좋다. 그래서 지원 역할보다는 공격 역할을 주는 게 메짤라로서 활용하는데 좀 더 눈에 들어올 것이다 라는, 어, 조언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두 선수만 사이드를 활용하는 것은 공간의 낭비, 그리고 이 두 선수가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두 선수가 사이드로 빠져주면서 이 선수들을 도와준다면 득점력과 공격 패턴이 굉장히 다채로워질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활용을 해봤는데, 어, 굉장히 잘 적용이 된 것 같은 부분이고, 개인 지침은 적게 슈팅하라 하나만 줬습니다. 어, 여기다 자주 드리블까지 주면 너무 많은 역할을 이 메짤라 둘이 나눠 갖게 되면서 다른 선수들이 좀, 어, 활약하기 힘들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줬는데, 여러분들은 어, 이 메짤라에게 더 역할 부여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어, 고민해 보면서 자주 드리블 하라 정도의 지침 추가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공격형 미드필더 선수에게는 전진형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줬습니다. 뭐 여기 골 넣는 역할, 연계 역할, 그리고 어, 우리 팀의 좀 공격 전개를 어, 지휘해줄 선수가 필요를 했는데 그로스를 저는 주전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브라이튼이 수비수 체격이 좋은 선수들이 좀 있기 때문에 프리킥 혹은 코너킥까지도 어, 활용을 하려고 그로스를 선발 활용을 했고, 자주 드리블 하라 외에 지침은 주지 않았습니다. 어, 수비수와 풀백 사이로 이동 지침을 준다면 이 전진형 플레이메이커의 역할 자체는 늘어날 수 있겠으나 다른 선수들에게는 꽤 방해가 되는 그런 지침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드리블 하나만 걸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격 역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로사르트 false nine 줬고요. 압달 라사마 전진형 포워드의 적게 드리블 적게 슈팅하라 걸고 활용을 했습니다. 닐 무파이를 판매하고 압달 라사마를 임대 해지해서 데려왔습니다. 브라이튼 첫 시즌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진행하는 거 좀 추천을 드릴게요. 압달 라사마가 전진형 포워드로서 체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 굳이 닐 무파이 뭐 고집 안 해도 된다. 그리고 닐 무파이가 판매하기 그렇게 어려운 선수도 아니기 때문에 압달 라사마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똑같이 임대해지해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술의 성향이 신중형이기 때문에 우리 홈에서 경기할 때 혹은 약팀과 경기할 때 굉장히 좀 조심스러워 보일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좀 승점 삼 점이 필요하다. 그렇다면 일반형 혹은 지배형으로 바꿔주시면서 상대를 좀 더 압박할 수 있는 전술 변경 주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라이튼 첫 시즌 챔스 진출 전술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전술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창에 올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다운 받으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빠위!